안녕하세요. 9월 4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치솟는 물가를 잡기 위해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올해 들어서만 3회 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하면서 미국 기준 금리가 3에서 3.25%로 올라섰습니다. 해외 주요국들도 줄줄이 금리 인상에 나서고 있어 10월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빅스텝 0.5% 인상을 결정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정부는 시장 정상화를 위해 지방권과 수도권 일부를 규제지역에서 풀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개선 방안도 조만간 발표할 예정입니다. 규제가 완화되는 지역에서는 급매물 거래가 소폭 늘어날 수 있겠지만 금리의 시장 영향력이 커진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 인상 기조가 이어지는 한 매수 심리 회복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빠른 속도로 오르는 금리가 매수 심리를 압박하면서 주택시장의 거래 부재, 가격 하락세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양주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47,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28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99.7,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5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양주시 전체 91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2383개로 지난주 대비 6개 감소하였습니다. 9개 단지에서 매물 10건이 가격을 올리고 38개 단지에서는 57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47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장흥면 우남송추마을의 104동 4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3.7억에서 3.4억으로 0.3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장흥면 푸른옥의 101동 고층 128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3.65억에서 3.6억으로 500만원 가격을 낮췄습니다. 옥정동 이 편한세상 옥정 더 퍼스트의 1507동 13층 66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3.7억에서 3.5억으로 0.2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2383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330개, 13.85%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1646개, 69.07%, 동일 매물은 85개, 3.57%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3.08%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533개, 64.33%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459개, 19.16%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69개, 2.9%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8.49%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양주시 91개 아파트 단지에는 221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38개 평형에서 17.19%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62.9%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15.87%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양주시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옥정동 양주 옥정신도시 대방노블랜드 더 시그니처 평당가가 1,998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덕정동 양주서희스타힐스 2단지 평당가가 1,863만원으로 2위, 덕정동 양주서희스타힐스 1단지 평당가가 1,707만원으로 3위, 옥정동 옥정센트럴파크 푸르지오 평당가가 1,634만원으로 4위, 이어서 옥정동 2 편한세상 옥정어반센트럴, 옥정동 2 편한세상 옥정메트로폴에, 옥정동 옥정중앙역 중흥 S클래스 센텀시티 세블록, 옥정동 2 편한세상 옥정에듀서밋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